유쾌하고 재밌는 남녀들의 차이에 대해서 좀 말해볼게요. 좀 재밌는 것들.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목욕탕 갈 때 남자는 목욕탕 가서 친해지고 여자는 친해진 다음에 목욕탕 가는 거. 여자들은 친해지기 전에는 목욕탕을 같이 안 간대요. 남녀공학, 이거는 중고등학생들 얘기인데요. 남녀공학에 다니는 남자애들은 나오면서 뭐 머리를 이렇게 한다거나 옷깃을 정리를 하거나 이러는데, 남고에 다니는 애들은 화장실에서 나오면서 지퍼를 올려요. <laughs> 다 올리고 나오는 게 아니야. 저도 남고를 나왔는데 공감이 많이 가더라고요. 그리고 친구들끼리 막 있을 때 남자들은 만약에 여자 한 명이 있는데 남자애가 걔를 되게 좋아한다 그러면 막 엄청 밀어줘. 내가 좀 마음이 가려고 했더라도 얘가 진짜 너무 좋아한다 그러면 아직 마음이 막 간 게 아니니까 무조건 밀어줘. 혹은 만약에 같이 있는데 여자친구가 지금 빨리 오라고 한단다 이러면 야 빨리 가봐 이렇게 다 이해를 해줘요. 근데 여자들은 오히려 그런 상황이 되면 조금 서운해한다고는 하더라고요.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. 그 다음에 제가 굉장히 공감을 했던 거는 남자는 블루투스고 여자는 와이파이래요. 남자는 여자가 근처에 있으면 항상 연결돼 있어. 근데 그 여자가 근처에 없으면 또 다른데 바로 연결을 하려고 해. 그래서 블루투스. 여자는 와이파이. 항상 여러 가지 신호를 막 다 동시에 받아. 근데 그 중에 제일 센 놈을 고른다는 거죠. 일리가 있나요? 바람 피는 이유. 남자는 저 여자도 궁금하고 저 여자랑도 어떻게 해보고 싶고 그러면 바람을 많이 피는데, 여자들이 바람 피우는 이유는 지금 내 옆에 있는 이 남자한테 만족이 안 될 때 그러면 바람을 핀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남자가 바람 폈을 때보다 여자가 바람 폈을 때 완전히 쫑이 나버리는 케이스가 더 많다는 거죠. 남자는 내 여자친구한테 1순위로 항상 마음이 있는데도 그냥 딴짓을 하는 거니까 그나마 여자 입장에서는 조금은 더 봐줄 여지가 있나 봐요. 근데 여자가 바람 피는 경우에는 아예 이제 마음이 떠버리니까 가능성이 거의 없나 봐요. 보통 그런 것 같아요. 바람을 피는 경우에 이유인 거지 무조건 그런 이유로 다 바람을 핀다는 게 아닙니다. 착각하지 마세요. 잠자리에 대해서 말할 때 내 남자친구 여자친구와의 성생활에 대해서 얘기할 때 남자들은 굉장히 그냥 단순하게만 얘기해요. 특히 자기 여자친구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어제 밤에 여자친구랑 같이 있느라 전화 못 받았어, 이 정도. 여자들은 굉장히 디테일하게 다 말한다고 하더라고요. 어떤 분위기였으면 어떤 식으로 해서 내 감정이 어땠고 이런 게 너무 좋았고, 오히려 남자친구와의 관계에 대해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one night 이런 경우는 아예 그거 자체를 말을 안 하거나 디테일하게 절대 얘기를 안 한다는 거지. 근데 남자들은 반대거든요. 또 one night이나 이런 경우에는 그 여자에 대해서 굉장히 상스럽고 저질적으로 디테일하게 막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그런 차이가 가장 큰 것 같아요. 그냥 생각나는 거 몇 개 말해봤는데 공감이 좀 가나 모르겠네요.